음란을 제거할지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감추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실패한 기억, 상처, 남에게 보이기 싫은 모습들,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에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아픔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겉으로는 잘 살고 풍요로워 보였습니다. 겉만 보면 나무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내면 세계는 하나님을 떠난 공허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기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2절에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라. 그녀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겉으로는 멀쩡한 것처럼 가장을 하면서 살고 있지만은 마치 배신한 배우자처럼 자신을 떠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종교와 형식적인 것은 있는데 실제 그 마음은 떠나버린 것이죠. 가정 안에 내 몸은 있지만 그 마음은 다른 곳에 이미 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이 배신을 폭로하시는 이유는 그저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그분께서는 9절에 보이듯이 그의 수치를 드러내고 포도주와 곡식을 거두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즉 감추려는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드러내시는데 이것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그래서 그들의 수치를 부끄럽게 해서 모멸감을 주려고 함이 아니라 치유하기 위해서 드러내신 겁니다. 냉장고에 음식을 나중에 먹어야지 하면서 하나를 거기에 이렇게 계속 덮어두게 되면은, 그리고서 계속 거기다 두고 잊고 지내면 나중에는 수십 배로 냄새가 납니다. 냉장고 안에 음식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썩지 않는 것이 아니죠. 냉장고만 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냉장고를 열면 온갖 세균이 그 음식 때문에 번식해 있습니다. 그 냉장고 안에 공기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처럼 감추면은 썩고 덮게 되면은 더 그것이 자라게 됩니다. 죄와 상처도 그렇습니다. 이것을 감추려고 하면 할수록 그 내면에서는 더 커져 버려요. 그리고 나중에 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와 같은 상태라고 진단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종교적인 형식과 나름의 제사는 지내기는 했어도 그들의 실제 그 마음은 바알을 따르고 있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그 풍요로움에 이 모든 내면의 이 질병들이 감춰 있는 것을 보시고 그 풍요를 끊어버리셨습니다. 8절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은과 금으로 만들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은과 금을 그들에게 준 것인데 그것으로 그것을 만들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것들을 빼앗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그렇게 사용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빼앗으십니다. 은과 금, 생명과 같은 그 시간, 인간 관계 등을 그렇게 사용하면 하나님께서는 필요 없는 것을 아시고 가져가세요. 사실 이는 하나님께서 벌을 주셨다라는 말보다 잘못된 의지처를 끊으셨다라는 말이 더 정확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그 썩은 뿌리에서 벗어나 다시 건강하게 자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제 인생에서 이것을 빼앗으십니까? 왜 이것을 가져가십니까? 라고 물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빼앗기 위해 빼앗는 분이 아니라 회복시키시기 위해 비우시는 분입니다. 점점 썩어가고 있는 그 음식물, 냉장고 안에서 썩어가고 있는 그 음식물을 끄집어내는 것은 빼앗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이죠. 감춰둔 죄와 거짓을 그대로 두면은 결국 삶 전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인생을 흔드는 것처럼 내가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그 죄를 드러내시고 가려진 그 상처를 꺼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러난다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 출발이 됩니다. 본문 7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하리라. 이스라엘은 마치 바람난 배우자처럼 세상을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따라갔는데 결국 어땠습니까? 거기서 만족을 얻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풍요는 결국 텅 빈 그릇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닫게 돼요. 발길을 다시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 내 가정으로 돌아가야지. 그때가 좋았구나. 그 시절이 감사하고 행복한 시절이었구나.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회개의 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면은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이 순간이 이때가 하나님과 가장 함께 있을 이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구나. 다른 것을 사랑하고 다른 것을 좋아하고 다른 것에 열망과 갈망을 느끼느라 인생을 소진하는 것, 거기에 온전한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진짜 행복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회개한 자를 책망하지 않으세요. 드러난 그 상처 위에 새 살이 돋게 하시고 무너진 그 관계 위에, 무너진 그 일 위에, 무너진 그 내면 세계 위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세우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회개의 은혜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일부러 막으시는 길이 있어요. 길이 안 열리고 계획이 자꾸 틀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번 그럴 때 우리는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그것이 진짜 실패인지, 하나님께서 내게서 빼앗아 가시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비우도록 하시는 것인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막이 우리를 싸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6절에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아 그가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라. 가시로 그 길을 막으세요. 그래서 그가 그 길을 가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게 하시는 거죠. 가시덤불인데 누가 그 길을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가지 못하도록 가시로 그 길을 막으신다라는 거예요. 아, 나 가고 싶은데 왜 가시가 이 길을 막고 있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가시가 막힌 그 가시의 그 길이 오히려 내게 은혜의 길이 되는 겁니다. 은혜의 길로 갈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한 그 길을 잃지 않도록 때로는 아프게라도 멈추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감추어둔 죄를 직면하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바알 같은 유혹을 끊어내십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러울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거를 사랑했거든요. 거기서 시간을 보내는 걸 되게 즐거워했거든요. 그러나 종래에는 하나님께서 더 바른 길로 인도하시면서 생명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출수록 감추고 감출수록 그것은 썩어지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그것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회개라는 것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리기 위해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삶에서 감추었던 부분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분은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우리를 고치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고치십니다. 내가 그 일을 하는 태도와 자세를, 소명감을 다시 고치십니다. 내 생각을 고치십니다.
이 땅의 복음 전파에 대한 나의 안이함을 고치시고 제자로 바꾸십니다. 식어버린 그 마음에 복음의 불씨를 다시 붙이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단순히 교회 안에 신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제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감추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십시오. 그분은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 고치시는 우리의 의사이십니다. 우리의 아픔 속에 새 생명을 일으키시고 무너진 자리에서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세요. 주님, 저를 숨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출수록 썩지 않고 오히려 드러낼수록 자라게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소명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은혜가 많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감추면은 썩고 드러내면 자란다라는 진리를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숨겨온 죄와 상처, 게으름과 안이함, 문제투성이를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내게 주신 시간에 다른 것을 더 좋아하고 생명 같은 이 생명을, 생명 같은 이 시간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지나치게 쏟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정죄하지 말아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무너진 것을 회복시키시며 무엇보다 이 땅의 복음 전파에 대해 잠들어 있던 저의 영혼을 일깨워 주옵소서. 감추었던 두려움 대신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안일했던 신앙 대신에 순종의 발걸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그 일터가 회개의 눈물 위에 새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제자로 굳건케 하여 주옵소서. 감추었던 곳에서 새 생명이 자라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